아, 안녕하세요. 일억은퇴입니다. 아, 일억으로 경제적 자유가 가능한가를 아, 계속 테스트 중에 있고요. 그리고 주식 투자를 하면서 매일 주식 투자 일기를 남기고 있습니다. 아, 금요일장이 어쨌든 뭐 잘 끝나가지고 저희 총자산도 일단 이억 육천까지로 다시 올라가고 있습니다. 올라가고 있고 이번 주에 이억 오천 아래로 살짝 떨어졌었는데 다행히도 또 야금야금 상승을 해줘서 이억 육천까지 일단 올라갔습니다. 하지만은 이제 SOXL 같은 경우 이제 슈팅이 나와줄 것 같은데 경제적 지표도 잘 나오고 있고 뭔가 이제 큰 상승이 이루어질 것 같지만은 계속 이제 전쟁 이슈 때문에 계속 눌리고 있어가지고 지금 일주일째 계속 눌리고 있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너무 지금 아쉬운 상황입니다. 원래 같은 경우 제가 예상한 대로 연말에 이제 SOXL 뭐 백 퍼센트 상승을 저는 기대하고 있는데요. 뭐 경제 지표도 계속 잘 나오고 있고, 그리고 뭐 백테스트 상에도 뭐 반도체 주식은 연말에 굉장히 또 잘 나오는 상황이고, 그리고 반도체 회사들의 실적도 잘 나오고, 엔비디아 사장님도 뭐 칩 잘 팔린다고 홍보 잘 하고 있고, 뭐 이런 삼박자들이 다 맞아 떨어지기 때문에 연말에 뭐 상승할 가능성이 굉장히 커지는 상황에서 이 전쟁 이슈로 계속 이제 눌리는, 주가가 눌리는 상황이 너무 지금 아쉬운 상황입니다. 뭐 그런 상황이고요. 그리고 또 뭐 질문 두 가지만 또 말씀드리면은, 아, 지금 제가 생활비 한 육백만 원으로 이제 동남아 생활을 하고 있는데 그 현금은 어디서 나오느냐, 지금 주식을 팔지 않고 있는 상황에서 그 돈은 어디서 나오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신데, 제가 현재 총자산은 이억 육천이고 투자금이 이억 사천 정도 이렇게 됩니다. 아, 그, 그리고 또 예수금이 이제 천구백만 원 이제 있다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현금은 여기서 이제 생활비는 여기서 나오는 거죠. 일단 여기서 이제 돈을 쓰고 있고, 아, 그렇기 때문에 이제 천구백만 원이라는 돈이 이제 연말까지 소진이 되면은 이제 무조건 주식을 이제 팔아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SOXL이 연말까지 백 퍼센트 상승하기를 이제 기다리고 있는 상황인 거죠. 아, 요렇게 되고, 아, 또 하나, 아, 주식이 지금 수익률을 너가, 너를 보면은 이렇게 주식 투자 수익률이 굉장히 좋은 상황인데 왜 자꾸 앓는 소리를 하고 있냐, 이렇게 또 질문해 주시는 분들이 계신데, 저는 혹시 따지면은 이거는 현재 이제 과거 수익률, 이거는 어떻게 보면 과거 수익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벌써 다 이제 밥 사 먹고 골프 치고 뭐 여러 가지 생활비 내고 다 한 돈이고, 이렇게 쭉 밑으로 보면은 제가 생활비를 일 년간 한 일억 천만 원 정도 이렇게 썼기 때문에 아, 저 수익률 같은 경우는 벌써 다 쓴 돈이다. 이거는 제 이제 계좌랑 요거랑 표랑 맞추기 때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지, 실상은 아, 돈이 이제 다 고갈돼서 없다. 이제 예수금만 보셔도 아시겠지만은 올 연말만 되면은 이제 예수금이 다 마르고 현금이 다 말라서 이제 연말에는 어떻게든 이제 팔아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이 수익률은 어떻게 보면 그냥 영 퍼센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의 수익률이 중요하지 현재로서는 그냥 영 퍼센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어느 정도 이제 앓는 소리를 조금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제 생활형 주식 투자자이기 때문에 지금 월급 받으면서 주식 투자하는 게 아니고 생활용으로 생활비를 주식으로 돈을 벌어서 생활비로 쓰고 있는 생활형 주식 투자자이기 때문에 조금 앓는 소리가 조금 있고요. 그리고 이제는 어, 금요일날 원래 주식이 어느 정도 상승을 했으면은 제가 오늘 원래 김치 국물을 마셔야 되는 타이밍이거든요. 하지만은 오늘부터는, 이제부터는 이제 좀 김치 국물을 마시는데 굉장히 조심스럽게 할 생각입니다. 지금 팔월에도 구월에도 한 김치국물 마셨다가 당한 게 한 세네 번이 지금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조금 더 겸손하게 아, 하려고 합니다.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고, 어쨌든 그리고 또 이후에 전망을 또 물어보시면은 이거 지금 저는 어쨌든 주식을 팔지 않고 계속 갖고 있을 예정인데, 지금 다음 주에 이스라엘이 어떻게 보복을 하는가에 따라서 앞으로 주식 시장의 향배가 지금 달릴 것 같습니다. 저의 운명도 거기에 달릴 것 같은데, 그거를 저 같은 민간인이나 뭐 누군가가 뭐 예측하는 것도 참 우스울 것 같아요. 지금 현 상황에서 어떤 보복에 따라서 정유시설을 공격하던가 뭐 핵시설을 공격하게 되면은 이거 뭐 절단나는 상황이 올 수 있을 것 같고, 아니면 뒤에서 이제 수뇌부들끼리 잘 해결이 된다면은 뭐 주식이 상승할 것 같고, 뭐 이런 상황에서 하늘에 뭐 기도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으로서는. 그래서 어쨌든 저는 이제 팔지 않고 아 이제 하늘에 맡기면서 내 운명을 하늘에 맡기면서 오늘도 지내보려고 합니다. 아, 오늘 이렇게 말씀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